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AGM 그룹 홀딩스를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 AGM 그룹 홀딩스의 가치와 투자 분석에 대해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리스크는 세계 무역 성장률의 후퇴와 저성장, 고물가 우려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미국과 중국이 관세 협상의 실마리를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여전히 도사리고 있는 미중 관세 갈등으로 인한 충돌과 오리무중인 출구 전략에 대한 불안감으로 주가의 수직 변동성은 오히려 확대되는 분위기입니다. 한편 AGM 그룹 홀딩스는 상폐 결정 통지를 받은 이후 항소 결정을 함으로써 칠십 퍼센트에 달하는 깜짝 급등이 나왔는데요. 앞으로 추가 상승세로 이어지게 될지 아니면 하락 반전하게 될지 반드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겠습니다. 본격적인 해설에 앞서 우선 국제 정세부터 좀 봐야겠는데요. 미국과 유럽 등 세계 각국의 증시가 이틀 연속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중국과의 협상 가능성에 퇴로를 찾는 분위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 어떻게 다시 시작될지 모를 트럼프와 파월의 파워게임, 각국 간의 지하자원 전쟁, 미중 해운 전쟁 등 다양한 분야로 불똥이 튀면서 지금도 예상치 못한 악재가 쌓이고 있습니다. 특히 엔비디아와 테슬라는 미중 갈등에 수출이 막히며 직격탄을 맞았는데요. 이로 인해 한미 관세 협상을 앞둔 국내 기업의 타격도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행히 테슬라는 일론 머스크의 본업 강화 발언으로 반등에 성공했지만 이러한 무역 전쟁의 확산은 세계 경제의 성장률 하향으로 이어지고 시장은 공포감에 휩싸이며 생산과 소비의 위축을 낳는데요. 이로 인해 결국은 고물가, 저성장이라는 극심한 피해로 이어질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더욱 높아진 경기 침체 확률과 미국 재계의 트럼프 관세 정책에 대한 비난 속에 시장은 여전히 불안감을 해소하지 못하고 있으며 특히 미중 갈등 완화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이번 주는 각종 지표 발표와 주요 기업의 실적 발표가 이어지며 시장 방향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이벤트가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관세 정책으로 인한 수혜주와 그렇지 않은 종목을 발빠르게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한미 관세 협상 또한 매우 중요한 가이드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관세 협상을 통한 국장의 흐름 역시 투자자에겐 기회가 될 수 있는 만큼 꼼꼼히 체크하며 수익 극대화를 노려야 되겠습니다. 이외에도 미 증시와 디커플링을 보이며 최근 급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비트코인 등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통한 투자금 해칭에도 관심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반면 제약 헬스케어 관련주들은 강한 변동성을 보이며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일확천금을 노리며 진입하기보다는 확실한 정보와 투자 전략을 세워 손실 없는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보를 설명해드리고 종목 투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번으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홍콩에 본사를 두고 있는 AGM 그룹 홀딩스는 글로벌 기술 하드웨어 공급망과 핀테크, 블록체인 생태계를 영위하는 기술 기업으로 메타트레이더 파이브를 사용하는 고객을 위한 선물 거래 솔루션, 소매 중심의 온라인 거래 교육 웹사이트, 중국 외의 금융기관에 서비스를 제공하는 외환 거래 시스템, 에이에스아이씨 칩과 같은 기술 하드웨어 연구 개발, 제조 및 판매를 영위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트 분석과 그 밖의 다양한 분석 방식을 통해 향후 대응 방법과 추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상장 폐지를 앞두고 대다수의 투자자들은 이미 털고 나간 것으로 보이는데요. 윗 매물이 깨끗합니다. 반면 전일 급등이 나오면서 대다수의 투자자들이 올라탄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렇게 일부 투자자들은 고점 라인에서 물렸을 가능성이 높은 종목입니다. 자, 차트를 좀 확대해서 보겠는데요. 상장 폐지 가능성은 이때부터 좀 제기가 됐-, 됐습니다. 매우 강한 하방 압력과 패닉 셀로 인해서 일 달러가 무너졌고 그 이후 영 점 영삼 달러까지 밀렸다가 전일 급등과 함께 현재가 영 점 영오 달러대에서 마무리됐는데요. 나스닥 상장 최소 기준을 지키지 못하면서 사월 일일 바로 상장 폐지 결정이 났고 영 점 영오 달러가 무너지며 한때 영 점 영삼 달러까지 하단으로 밀리는 흐름까지도 나왔었습니다. 이후 사월 칠일 항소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바닥에서 바닥을 다진 이후 작전 세력이 개입하면서 매우 큰 폭의 뜬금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앞으로의 계획 어떻게 될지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요. 자, 나스닥으로부터 비준수 통지서가 접수가 됐고 사월 십일 계획대로 상장 폐지 거래 중단이 될 예정이었으나 사월 칠일 빠르게 항소 결정을 하면서 상폐는 막았는데요. 앞으로 청문회를 하면서 다시 한번 백팔십 일간 유예 기간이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그 동안에 주식 역분할을 통해서 주당 가격을 일 달러 이상으로 유지시키는 작업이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자, 청문회 결과 자정 노력이 있고 역분할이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되면서 원만하게 해결이, 해결이 될 경우에는 나스닥 시장에 생존할 가능성이 있겠는데요. 그렇다손 하더라도 손실이 만회되기에는 쉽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고점 라인에 물려있는 분들은 최대한 정리한 이후 다시 한번 다른 종목에 투자를 하던 저점에서 기회를 엿보다가 치고 올라갈 때 빠르게 올라탔다가 정리하고 나오는 투자 방식을 선택해야 되겠습니다. 비슷한 예가 선네이션인데요. 선네이션도 최근 역분할을 하면서 가격 펌핑을 했고 일단은 나스닥 시장에 생존에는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향후 성장 모멘텀이 이어지지 않게 될 경우에는 결과적으로는 다시 한번 추세가 밀리면서 어려움이 반복될 것으로 예측이 되는데요.
괜히 어려운 길 돌아서 가지 마시고 정리 후 좀 더 견조한 흐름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로 포트폴리오를 재구성하는 방식으로 손실을 만회하는 투자 전략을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견조한 종목에 대한 추천과 대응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돌발 상황에 따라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변동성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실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이나 AGM 그룹 홀딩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